아쉬워 벌써 12시.
안녕하세요. 유튜버 사라씨입니다. 네, 제가 맨담몰에서만 파는 베리어 리페어 팩을 선물 받았어요. 애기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너무 귀여워. 이게 애기가 사용해야 된다는 그런 뜻은 아니고, 근데 이걸 쓰면은 이제 애기 피부가 된다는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27mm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이제 이만큼 앰플이 들어있다는 것 같아요. 보니까 밀착력이 진짜 대박이라고 합니다. 이 팩을 하고 춤을 추려고 하는데 혼자 추면 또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관계자분들과 몰래 같이 춰보려고 합니다. 아무도 몰라요. 제가 이제 한번 팩을 붙여보려고 하는데 관계자분들 저기 앉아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불러서 다 같이 붙여보겠습니다. 와주세요. 같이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 춤도 춰야 돼요.
네, 저희가 메이크업 이렇게 지우고 왔는데 누구세요? <laughs>
어이구, 뜯자마자 튀기네.
와.
이게 저희가 에센스가 진짜 많이 들어가요.
오, 진짜 많다.
진짜 27mm.
네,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laughs> 네, 지금 완전 이렇게 떼졌는데 이거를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딱 사라님 얼굴에 딱 맞잖아요. 그리고 여기 인중이 떼져 있어서 이렇게 딱 맞게 할 수 있어. 진짜 많이 나와.
우와, 진짜 뚝뚝 떨어지는데?
팩을 붙이고 춤을 한번 저희가 춰보겠습니다. 밀착력 한번.
네, 저희가 지금 이제 금방 춤을 췄거든요. 그냥 마스크팩하고.
진짜 이렇게 안 떨어져. 진짜 이거 진짜 리얼이에요. 진짜로. 저희가 다시 붙이고 이런 거 아니고 뭐 안무가 막 이랬거든요. 머리 흔들고 뛰고 막 이랬는데 진짜 하나도 안 떨어져요. 그죠?
이게 밀착력이 계속 돼 있다 보니까 수분도 안 날라고 이제 계속 이렇게 딱 피부에 붙어가지고 가득가득합니다, 얼굴에. 이거 한번 떼볼까요?
와, 근데 진짜 대박. 와, 진짜?
아, 이거 광 뭐야? 광 뭐야?
와, 진짜 누가, 와, 진짜 대박이에요.
사라님 피부 광나요.
누가 물 뿌린 것 같아요. 진짜로. 그 정도로 엄청 엄청 촉촉하고 밀착력 하나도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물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수분이 이렇게 유지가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베리어 리페어 팩은 맨담몰에서만 만나실 수 있으니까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 저희 다 같이 애기 피부 돼서 만나요. 안녕!